자, 오늘은 이제 삼각함수의 극한이야. 지난 시간에 덧셈 정리까지 했잖아. 그치? 자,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예전에 치면은 이제 그 가형, 나형의 뭐 시그니처 문제라고 내가 했었던 문제 배웠었죠. 도형의 극한하면서 막 도형이 점점 점점 뭐 줄어드는 거 있잖아. 그게 예전에 나형의 거의 시그니처 문제였고, 자, 오늘 배울 이 삼각함수의 극한, 도, 극한을 도형에 이용한 게 이제 가형의 시그니처 문제였어. 그런데 지금 이제는 <laughs> 가형, 나형이 없어졌잖아. 그런데 올해까지, 자, 올해까지는 아마 가형, 나형이 나눠졌을 때 이 두 문제가 가형이 다 나오게 될 거야. 아마 네가 다음에 미적분을 어쨌든 선택을 해가지고 시험을 보게 될 거야. 수능을 볼 때는. 그때는 아마 반드시 나오게 될 문제 중에 하나가 이 문제가 될 테니까 좀 잘 기억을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 자, 삼각함수의 뭐 덧셈 정리 뭐, 뭐 이것은 그냥 다 이제 완벽하게 암기한 상태에서 막 풀어야 돼. 나중에 이제 합성까지 나오면은 삼각함수를 어떻게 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다룰 수 있는 것들은 다 배우는 거야. 음, 자, 봅시다. 자, 삼각함수의 극한인데 우리 생각해보자. 삼각함수는 자, y는 sin x, 자, y는 코사인 x, 그리고 y는 탄젠트 x. 이게 총 세 개의 일단 삼각함수를 우리가 알 수 있겠지. 물론 뭐 코시컨트나 시컨트, 코탄젠트가 있긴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건 얘를 한 번 더 그려주고. 자, 극한을 우리가 구하려고 했을 때 한번 얘네 그래프를 내가 한번 그려볼게. 뭐 이런 그래프일 것이고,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될 거고, 탄젠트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지. 기억나지? 얘네들이 파이 영, 파이, 뭐 이 파이, 음, 그래가지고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자, 그러면 일단 봐봐. 어디 하나, 자, 사인하고 코사인만 한번 보자. 사인하고 코사인만 보면 어디 하나, 어디 하나 매끈하지 않은 구석이 있니? 음, 그리고 어디 하나 끊어진 구석이 있니? 없어. 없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단위원에서 계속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내가 뭐 수학 원 할 때 뭐 수도 없이 얘기를 했지만, 자, 사인 값은, 사인 값은 x좌표잖아. x좌, 아, y좌표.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걸 반복하는 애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하는 애라고.
어디 하나 어, 모난 곳이나 이렇게 뾰족한 첨점이라든가 연결되지 않은 곳이 당연히 없어. 마찬가지로 코사인 같은 경우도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걸 반복하는 이런 그래프이기 때문에 전혀 뭐 매끈하지 않은 구석도 끊어진 구석도 없다라는 거야. 따라서, 따라서 우리가 일단 얘네들의 극한은 그냥 극값이야. 예를 들어서 limit x가 a로 갈 때 sin x는 그냥 sin a라고 하면 된다고. 어, 끝이야. 코사인 a면은 코스, 아, 코사인 x면은 코사인 a라고 두면 된다 이거야. 응. 이것은 뭐 극한이고 나발이고 뭐 공부할 필요도 없는 부분이야. 탄젠트에서는 우리가 자, limit x가 a로 갈 때 탄젠트 x가 탄젠트 a이기는 하지만 자, a는 어떤 것이 아니면 된다라는 거야. 요, 요런 것들이면 안 된, 요런 것들이 아니면 된다는 거지. 그지? 응. 자, 이분의 n 파이만 아니면 된다. n은 홀수 뭐 요런 식으로 되겠지. 응. 그지? 여기서 뭐 n은 홀수라고 해도 되고 뭐 해도 되는데 어, 여기선 표현 자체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 n 파이 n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 요게 아니다. 어, 그럼 n 파이면은 이게 n이 홀수인 것과 동일한 거잖아. 그지? n이 홀수이면은 여기 값들이니까 당연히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겠지. 좌극한과 우극한이 마이너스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로 다르잖아. 그래서 안 된다. 간단해. 이거야. 어, 이거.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변환 같은 것들은 뭐 기본적으로 이제 다 할 줄 알아야 돼. 음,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 자, 자, 백육십 페이지 봅시다. 자, 요거는 거의 안 나와. 음, 그냥, 그냥 암기만 하고 넘어가. 이거는 그냥 공식처럼 암기해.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x 곱하기 sin x분의 일 이런 게 있어. 그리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곱하기 코사인 x분의 일 이런 게 있는데 이것은 그냥 고민하지 말고 외워. 이건 그냥 영이야. 이 두 개가 어디 뭐 시험이나 이런 데서 안 기출됐었던 적은 단 한 번도 본 적은 없어. 그냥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는 것만 생각을 하면 돼. 어, 약간 굉장히 단순하게 문제는 나오게 돼 있어. 그러니까 별로 어렵지 않다라는 거. 자, 그걸 떠나서 자, 오늘 해야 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게 지금 드디어 나옵니다. 뭐냐? limit. 자, 삼각함수의 극한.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sin x, 그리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 자, 오늘 하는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하고 삼각함수의 극한을 통틀어서도 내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건 이거야. 어, 실제로 그래. 어, 요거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답부터 알고 넘어가자. 얘가 일이고 얘가 일이야. 자, 이거 보면은 너 뭐 기억나는 거 없니? 이게 기억나는 게 있어야 돼. 응.
자연상수.
그렇지. 봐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일 이런 게 있었고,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 x 플러스 일 요게 있었지. 얘도 일이었고 얘도 일이었어. 그지? 그러면은 내가 그때 요거 한번 썼던 거 한번 다시 한번 좀 상기를 해보자. 내가 나중에 이거 할 때 삼각함수 하면서 다시 한번 나올 거다라는 얘기를 분명히 했었어. 그게 바로 지금 이거거든. 자, 이게 왜 그런지 한번 볼게. 자, y는 x. 자, 이 x라는 것은 뭐야? 얘를 y라고 봤을 때 얘를 y, 얘를 y, 얘를 y, 얘를 y라고 봤을 때, 자, x는 y 그래프는 요렇게 생겨 먹었잖아. 그지? 그치? 그리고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요렇게 생겼어. 음. 그리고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얘의 역함수이기 때문에 요렇게 생겼다고. 그러면은 자, 요 아주 작은 요 사이의 범위, 영에 가까워지는 요 사이의 범위에서 요 사이의 범위에서 얘 값과 얘 값, 얘 값, 얘 값은 다 똑같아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잖아. 일분의 일이니까, 아, 저 얘랑 얘가 같으니까 일이라는 숫자가 나오는 거잖아. 자, 이게 완전히 똑같은 얘기야. 그럼 봅시다. 여기서 자, 내가 사인 함수를 먼저 한번 그려볼게. 사인 함수는 실제로 우리가 사인 함수 그릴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그리잖아. 이게 마치 이렇게 <laughs> 접선이 일직선인 것처럼. 근데 실제로 사인 함수는 이렇게 생겼어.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거의 일에 가깝게 생겼다고. 그러니까 일이지. 일이라고 거지. 탄젠트 함수를 그려볼게. 탄젠트 함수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 음. 그래서 여기다 가운데다가 자, y는 x 그래프를 내가 여기다 쭉 그려보면은 딱 얘도 이렇게 똑같은 짓거리를 하게 된다고. 봐봐. 이 안에 들어왔을 때 영이라는 것에 가까이 들어왔을 때 이 탄젠트 함수나 사인 함수가 완전히 y는 x라는 그래프의 일직선과 동일하다는 거야. 그 얘기를 지금 여기서 지금 해주고 있는 거야. 어. 그럼 결국에는 우리가 여기서는 다섯 가지를 다 똑같이 봐야 돼. 음, 그러면 이거 일단 요거부터 한번 알아보자. <clears throat> 우리가 이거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볼게. 뭐냐면은 자, 우리가 사분원에서 이런 사분원에서 자, 여기를 내가 우리가 세타라고 했을 때 자, 사인 세타는 여기지. 그지? 탄젠트 세타는 어디야? 얘잖아. 얘가 사인 세타고 얘가 탄젠트 세타잖아. 그럼 내가 있잖아, 요 길이를 아주 미세하게 영으로 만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점점 점점 사인 세타랑 탄젠트 세타가 거의 일치해지지 않겠니? 그지? 그러면 우리가 조금 이게 과장해서 한번 그려보자고. 음. 자, 여기를 일이라고 하고, 자, 내가 지금 요만큼까지 왔어. 요만큼까지. 그러면은 사인 세타 여기랑 탄젠트 세타가 거의 같아지잖아. 그지? 이게 완전 거의 영에 가면은 뭐야? 일로 올라갈 때, 예를 들어서 이제 사인 세타가 증가할 때, 사인 세타가, 아, 각도가 증가할 때 사인 세타랑 탄젠트 세타는 어느 일정 부분 동안은 똑같이 커진다는 거야. 아주 극한으로 영에 가까워지는 순간이 되면은. 마찬가지로 밑으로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고. 음, 그렇지. 그러니까 얘가 결국에는 x와 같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어려운 건 아니야. 그때 내가 이거 할 때 엄청나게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어렵게 받아들이는데 어렵진 않을 거야. 그지? 어. 그러면은 자, 지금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 자, <clears throat> sin x 그리고 탄젠트 x 이의 x 마이너스 일, 자, ln 일 플러스 x, 이 네 개의 함수들은 결론적으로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랑 완전히 동일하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 그럼 봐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얘분의 얘도 일이야. 얘분의 얘도 일이야. 얘분의 얘도 일이야. 얘분의 얘도 일이야. 어떤 것들을 갖다 붙여놔도 그냥 일이야. 알겠냐? 근데 우리 요거 할 때 기억해봐봐. 요런 거 기억했는지 저 기억나는지 봐보자. 여기다 쓸게.
여기다가 이, 여기다가 삼 쓰면은 이거 다 뭐지?
이분의 삼.
자, 이분의 삼이야. 여기도 똑같아. 얘가 이, 여기 삼이면 얘 이분의 삼이야. 음, 얘도, 얘도 마찬가지. 요 앞에 있는 계수비라고 하는 거야. 여기 계수의 비, 여기 계수의 비, 여기 계수의 비랑 똑같아. 그러면은 우리가 앞으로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느냐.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탄젠트 삼 엑스분의 이의 오 엑스 마이너스 일 하면 얘는 그냥 삼분의 오다 이거야. 음, 알겠지? 음, 고민하지 말고 그냥 쓰면 돼. 어, 지금부터는. 자, 요거 우리 뭐 면적 같은 것도 이렇게 쭈르륵 나와 있는데, 음, 자, 일단은 탄젠트하고 사인에만 해당해. 왜냐하면 코사인 같은 경우는 봐봐. 얘가 영, x가 영으로 갈 때 얘도 영, 얘도 영이잖아. 그러니까 영분의 영 꼴이니까 부정형의 꼴이야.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값이 존재하지만 코사인 같은 경우는 영, x, 저, 코사인 x분의 영 하면 어떻게 되겠어? 극한값이 없어. 왜냐하면 x만 영으로 가지 얘가 정해져 있잖아. 그지? 일이잖아. 그러면은 영분의 일이기 때문에 무한대가 돼. 극한값이 없게 되겠지. 하지만 만약에 코사인 x분의 x면은 그냥 영이야. 코사인 x는 일이잖아. 영으로 갈 때. 일분의 영이기 때문에 그냥 영이야, 그거는. 그래서 이렇게 부정형의 꼴을 우리가 코사인에서는 생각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문제들은 나올 때 코사인 값이 나오면 고민하지 말고 그냥 쓰면 돼. 문제는 탄젠트나 코사인, 아, 탄젠트나 사인 값이 나올 때 이게 골치 아파지는 거야. 자, 이게 지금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아직은 네가 못 알아들어. 자, 봅시다. 자, 나 사 번이 그거야. 삼각함수 극한값의 계산. 요거 a분의 b다. 요 얘기야. 요 얘기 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가서 볼 필요도 없고, 음, 봐봐. 밑에 보면 음, 다, 다 똑같아. 그냥 전혀 고민하고 문제를 풀 필요가 없습니다. 알겠지? 자, 오 번. 오 번 같은 경우는 가끔씩 자주 등장, 가끔씩 자주. 아무튼 가끔씩 등장을 하는 내용이니까 그냥 암기를 해두면은 조금 문제 풀기가 편해. 예, 예를 들면은, 자, limit. 자, x가 뭐로 갔대? 영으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자, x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요런 식으로 나올 때는 이게 골치 아파져요. 왜냐하면 봐봐. 얘 영이지. 일 마이너스 영이지. 영분의 영 꼴이 돼가지고 얘는 뭐가 되냐면은 부정형의 극한이 돼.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얘는 분모 분자에다가 얘의 어, 플러스를 곱해줘. 그러니까 요렇게. 그리고 일 플러스 사인 x 이렇게 곱해줘. 그럼 얘는 뭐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고 얘는 뭐야? 사인 x지. 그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얘는 어 x 일 플러스 코사인 x잖아. 그럼 코사인 x를 고민할 필요 없다 그치? 얘 이잖아 그냥. 그지? 영으로 가면 이잖아. 일 더하기 일이니까. 그럼 얘분은 x분의 사인 x 곱하기 이분의 일 요거잖아. 그럼 얘는 일이니까 답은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음, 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으니까. 아, 아니, 아니, 야, 이 제곱 x잖아, 제곱 x. 음, 영이 나와야지 정상인데 이분의 일이 나와서 깜짝 놀랐잖아. 어, 얘가 제곱 x니까 자, x분의 사인 x 하나는 일이 돼. 근데 곱하기 사인 x 곱하기 이분의 일 이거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사인 x가 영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영이 되는 거야. 음. 알겠냐? <laughs> 뭔 소리인지 모르겠냐? 응? 자, 이거 좀 내가 막, 막 계산해서 그래. 정리를 좀 해서 가르쳐줄게. 자, 봐봐. 얘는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에 x 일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그러면 얘는 자, 정리하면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얘는 사인 x, 사인 제곱 x잖아. 그러면은 사인 x x 요거 요것만 해놓고 곱하기 일 플러스 코사인 x분의 사인 x잖아. 그치? 그럼 얘는 일이잖아. 그치? 그럼 얘는 이분의 영이잖아. 그래서 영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자, 이게 만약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요런 값이 나오면은 그냥 요렇게 곱해줘가지고 문제 풀면 된다는 거야. 음. 자, 여기까지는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런데 여기서 봐봐. 여기서 여기서 x 제곱이 등장하는 경우가 가끔씩 있어. 일 마이너스 코사인 x에다 x 제곱이 나오면은 x 제곱 x 제곱 해가지고는 얘는 이분의 일이 돼. 어. 자, 아, 저, 저, 저 멍한 표정. 다시 한번 해줄게. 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자주 나와. Limit, 그 나중에 사실 거의 암기한 상태에서 풀어야 돼. x가 영으로 갈 때, 자, 뭐니? 자, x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위 아래다가 일 마이너스 코스, 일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해주라고. 그러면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제곱 일 플러스 코사인 x가 되고 얘는 사인 제곱 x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얘분의 얘가 얘는 자 x분의 sin x 곱하기 x분의 sin x 곱하기 일 플러스 코사인 x분의 일이니까 코사인 x가 일이잖아, 영으로 갈 때는. 그래서 곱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얘가 일, 일 그리고 이분의 일 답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야. 오케이? 이해가지? 자, 요것은 이게 물에서 풀어보면 돼. 풀어보면 되고, 그렇게 펴, 어, 여기 지금 마지막 백육십삼 페이지만 맨 아래 보면 아까 내가 여기 해, 설명해 줬던 거 있지? 여기 지금 다 나온 거야. 한번 정리가 돼가지고 요거 이제 한번 풀어보면 되고. 자, 봅시다. 문제 그냥 쭉 풀어보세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부터 중요한 건 내가 해줄 것이 뭐냐 하면은 말이야. 자, 백칠십삼 페이지 봅시다. 봐봐. 도형에서 삼각함수의 극한 나왔지? 그 개념이 일 번, 십 번, 그리고 그 다음에 십일 번 계속 봐봐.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까지 문제가 도대체 몇 문제야? 어? 엄청 많이 나왔지. 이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음, 예전에 치면은 가형의 시그니처 문제, 음, 삼각함수의 극한을 도형에서의 삼각함수의 극한 문제들이 이거야. 음. 자, 얘네들은 있잖아. 문제를 풀 때 몇 가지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이 있어. 일단 기본적인 방법은 얘네를 가지고 푸는 게 기본적인 방법이야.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내가 강의를 다음에 다시 한번 더 해줄 거야. 이것만 갖고서. 그러니까 일단은 오늘은 백칠십이 페이지까지 문제를 푸는 걸로 한번 해보고, 도형에서의 삼각함수 극한은 아예 따로 챕터를 하나 마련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문제풀이를 해주고, 이런 것들 이렇게 이렇게 적용한다라는 것들을 가르쳐 줄 테니까 이것은 이제 다음 시간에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합시다.